김은혜가 이제 <laughs> 혼이 나간 얼굴로 나와서
윤정부 대변인이 바이든 날리면을 사과하려고 했었답니다. 근데 윤석열이 격하게 화냈다고 하는데요.
대통령실 관계자란 사람이 발언을 했어요. 바이든 날리면 그 듣기 평가했던 원래 대통령실에서 사과를 하고 넘어가는 게 맞겠다.
예.
깔끔하게 정리를 하자 했는데 윤석열이 엎어버린 거라면서.
국내에서 보도가 쭉 되고 난 다음에 대통령실에서 조용했거든요. 그러다가 한참이나 지난 뒤에 김은혜가 잠을 못 잔 얼굴로 나와서 <laughs> 자세히 들어보면 그것은 바이든이 아니라 어, 날리면이다.
예.
알고 보니까 그 오랜 시간이 지났던 그 사이에 대통령실에서는 아 이거 인정하고 빨리 사과를 하고 정리를 하자라는 논의가 나오고 있었다. 짤막한 사과문까지 미리 작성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김은혜가 이 사과문을 들고 <laughs> 윤석열한테 들어갔다가 난리 난리가 나는 바람에 김은혜가 이제 혼이 나간 얼굴로 나와서 그 다음에 이제 날리면이라는 또 희대의 또 브리핑을.
예.
넋이 나가 있었죠.
대통령이 워낙 격정적인 분이라 음. 쌍욕이 날라들었다.
윤석열 구속을 축하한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